유동성과 사용자 친화적인 onboarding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해시플로우 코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최근 지속적인 하락세로 인해 많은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어하시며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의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오늘은 VIP 세력 정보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코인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전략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해시플로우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비공개 서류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해시플로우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걱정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비공개 서류 마지막 페이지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합니다. 다만 서류를 악용하는 업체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더 이상 차트만 보며 답답해하지 마시고 5초만 투자하여 문자 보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이 코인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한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